네, 안녕하세요. 이월 팔일, 네, 오늘이 화요일이죠. 네, 화요일 토니볼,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내일 경기 알아보기 전에 오늘 경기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네, 어, 요거, 어, 어디냐? 뉴욕 프렌 하나 빼고는요, 뭐 다 들어왔고요. 뭐 최근에 조금은 좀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뭐 자만하지 않고 또 겸손하게 잘 분석해서 항상 좋은 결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 워싱턴 대 마이애미는요, 이게 버틀러가 빠지나 마나 좀 이렇게 애매했는데 버틀러는 빠지고, 아, 버틀러는 나오고 히로는 아웃됐어요. 그래갖고 뭐 요거 버틀러 나오면은 그냥, 예, 그냥 마엔 가도 됐었었는데, 예, 좀 마이애미 일반승으로까지만 갔었는데 요건 맞았고요. 예, 샬럿과 토론토 요새 토삼이 미쳤죠. 네, 토삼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서 토론토가 마엔 가져갔고, 시카고 대 피닉스, 네, 이건 garbage 나올 줄 알았는데 막판에 또 이렇게 또 얻어 걸리는 프렌들이 있어요. 또 시카고가 선수들 다 뺐는데, 음, 또 선수들이 <laughs> 마지막에 삼 점 두 개 꽂고 이러면서 <laughs> 요게 또 이렇게 삼 점 차이 접전으로 또 가네요. 어, 이렇게 또 삼 점 토니볼, 예, 티비에스 값이랑 실제 경기 값이 이렇게 딱 맞으니까 또 기분이 남다르네요. 어, 오클라도 맞았네요. 예, 오클라도 십이 점 차이였는데, 예, 골스랑 오클라 점수 차이도 진짜 십이 점 차이로 요것도 맞았고요. 유타 대 뉴욕, 저는 뉴욕 요거 끝까지 좀 이렇게 뉴욕이 프렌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아, 뉴욕이 요새 좀 워낙에 뒤숭숭해서 그런지, 음, 좀 결과를 잘 못 만들어냈네요. 그래서 오늘은 총 몇 개의 경우의 수였죠? 어, 일곱 개 선별 중에 네, 여섯 개 맞고 하나 틀려갖고 오늘도 소굿 도장 한번 썸네일에 찍고 갔습니다. 자, 내일은 경기가 너무 많아요. 경기가 너무 많은데 한 네 경기만, 네, 가장 애매하고 애매한 경기들 네 경기만 이렇게, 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라인업을 좀 살펴보면은요. 피닉스는 뭐 타이블, 어, 지금 토스업 상태고요. 나머지는 뭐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카메론 페인이 뭐 약간 이제 돌아올 수도 있는 뭐 이렇게, 어, 뜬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 선수들은 그대로 다 빠져 있고요. 자, 보스턴 뭐 풀 전력입니다. 그리고 브루클린 점점 뭐 제임스 하든이 내일 과연 뛸까? 뭐 이런 의문이 듭니다. 제임스 하든, 뭐 알드리지, 듀란트 뭐 다 빠졌습니다. 뭐 어빙도 홈 경기라서 못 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경기, 네, 클리퍼스, 네, 토니의 네, 퍼스트 팀 클리퍼스와 멤피스의 경기입니다. 음, 여기 보면은 브룩스, 아, 브룩스는 빠지고요. 뭐 여기는 뭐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난번에 노만 파월이 거의, 음, 데뷔전에서 거의 스물여덟 점 꽂았습니다. 물론 뭐 밀워키한테 뭐 이렇게, 에, 아주 그냥 탈탈 털리긴 했지만 뭐 나쁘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어, 내일 멤피스랑 클리퍼스 경기도 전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경기가 네, 요거죠. 밀랄 대전.
어, 보시면은 뭐 앤서니 데이비스랑 르브론 제임스는 다 나올 것 같고, 저기 카멜로 앤서니는 못 나올 것 같고요. 아, 아, 이미 아웃이 됐고, 어, 여기 거의 뭐 풀전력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뭐 로페스가 빠지긴 했지만 포르티스가 너무나도, 어, 자기 역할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요 경기도 내일 뭐 빅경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경기인, 어, 필라델피아와 피닉스 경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back-to-back 치르는 팀이 피닉스랑 뉴욕인데요. 어, 페-, 피닉스랑 뉴욕, 피닉스, 뉴욕. 예. 뉴욕은 back-to-back 승률 사십삼 퍼센트, 피닉스는 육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면은 거의 지금 최고급입니다. 토론토가 칠십으로 가장 높네요. 네, 필라델피아와 네, 피닉스 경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어, 필라델피아는 현재 어디 있죠? 네, 홈에서 네, 워싱턴한테 <laughs> 네, 털렸습니다. 아, 이 경기 계속 나오네요. 이 경기, 이 경기 토니볼이 틀리고 나서 정말 그냥 계속 속을 속앓이를 했었었는데, 네, 이 경기 뭐 계속 나옵니다, 지금. 네, 어, 이 경기 빼고는 홈에서 다 승리를 했고요. 피닉스는 뭐 원정에서 뭐 요새 원정 돌고 있는데, 예, 애틀란타한테만 한번 잡히고 나머지는 다 이겼습니다. 오늘도 시카고를 네, 뭐 성적 좋게 잘 이겼고, 근데 피닉스가 가비지가 뭐 막판에 뭐 시카고가 추격을 하긴 했지만 뭐 크리스폴이라든지 선수들을 그 거의 끝까지 돌렸어요. 네, 그래서 오늘 경기, 어, 좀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잠깐 좀 해봅니다. 자, 그리고 맞대결은요. 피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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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닉스. 와, 이게 맞대결은 피닉스가 개털 시절에도 필라델피아는 다 잘 잡아냈습니다. 네, 신기하네요. 자, 그래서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은 두 팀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피닉스가 훨씬, 어, 숫자가 좋은 편이 좀 많습니다. 뭐 삼 점이라든지 뭐 자유투율 이런 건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뭐 리바운드라든지 뭐 전체적인 득실도 비슷하고, 음, 리바운드 하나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나? 아, 턴오버 차이가 좀 납니다. 턴오버 차이에서, 어, 피닉스가 턴오버를 좀 덜하고 역시 포인트 가세, 예, 위험이라, 위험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맞대결 살펴보면은요. 맞대결은 뭐 피닉스가 다 이겼기 때문에 네, 이건 뭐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백사십이 대 백이십일. 예, 맞대결 했었을 때는 어, 근데 맞대결도 야투율도 둘 다 오십 퍼센트가 넘고 피닉스, 어, 필라가 삼 점은 또 사십육 퍼센트, 자유투는 또 팔십육 퍼센트, 득실 마진이 네, 피닉스가 팔 점이 높긴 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필라델피아는 네, 오늘 시카고한테 승리를 거둬내면서 연패를 끊어냈고요. 네, 역시 강팀들은 연패를 길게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피닉스도 뭐 아까 봤었던 거랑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보시면은 두 팀 다 승리할 수 있다고요. 피닉스 쪽이 숫자가 더 아름답긴 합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삼 점은 필라가 좋아요. 그러면은 득점을 피닉스가 더 많이 했었었고, 리바운드 차이가, 네, 피닉스가 리바운드가 조금 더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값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값을 살펴보면은 네, 이 점 차이, 네, 피닉스 back-to-back, 네, 반영이 돼갖고 간당간당하게, 네, 요거는 필라델피아 일반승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루클린 대 보스턴, 네, 브루클린 보스턴 요 부보 매치는 카이리 어빙이 나와야지 재밌는데 카이리 어빙이 내일 뭐 바클레이 홈 경기라서 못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브루클린 최근에 네, 홈 경기, 홈이나 원정이나 둘 다 어, 브루클린 분위기 안 좋습니다. 홈에서 샌안토니오랑 뉴올리언스 뭐 이런 최약체 팀들한테만 승리를 거둬갔고요. 어, 보스턴은, 어, 보스턴이 원정에서도 최근엔 나쁘지 않습니다. 네, 최근에 원정에서 사, 사 승 거뒀고 삼 연승 테크 타고 있습니다. 자, 맞대결은요. 보스턴 브루클린, 브루클린 브루클린, 브루클린. 네, 브루클린이 사 승 일 패로 맞대결에서는 확실히 좀 우위에 있고요. 어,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에서는 네, 브루클린과 보스턴, 보스턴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뭐 이에프에프 차이라든지 뭐 이런 전반적인 야투율 뭐 이런 거 차이는 크진 않습니다. 네. 어, 그리고 맞대결은요. 네, 맞대결은 뭐 브루클린 사이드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브루클린이 브루클린만 승리한다고 네, 이에프에프는 백삼십육 대 백이십사. 네, 그리고 전반적인 스탯들을 보면은 브루클린이 좀 더 괜찮고요. 자, 브루클린 지금 오 연패입니다. 네, 브루클린 오 연패인데 이걸, 예, 지금 최근 다섯 오 연패가 아니라 최근 다섯 경기를 다 졌습니다. 이 빨리 연패를 끊어내야 되는데 왜 하필 여기서 보스턴을 만났는지, 그리고 보스턴은 지금 최근 다섯 경기 다 이겼습니다. 자, 어, 보시면은 최근 다섯 경기 브루클린은 승리할 수 없다고요. 보스턴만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 그런데, 음, 요런 야투 삼 점, 자투 요런 기록들을 보면은 큰 차이가 안 납니다. 큰 차이가 안 나고, 어, 보스턴이 확실히 네, 실점을 덜합니다. 어, 요새 갑자기 보스턴이 좀 짠물, 어, 짠물 수비를 좀 펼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점 차이가 나네요. 팔 점 차이가 나고 핸디는 육 점 오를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우선은 브루클린에서 제임스 하든을 뺐습니다. 브루, 어, 안 나온다라고 가정하고 이걸 짠 거기 때문에 제임스 하든이 나온다면은 마엔까지는 물론 기준점도 변하겠지만 마엔까지는 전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보스턴 일반승까지만 보도록 하고요.
자, 멤피스 대 클리퍼스. 요즘 멤피스 신앙이고요. 네, 클리퍼스 될 듯 될 듯 될 듯 하면서 잘 안 되는데 또 그냥 손 놓은 경기들은 막 그냥 역전을 하고 대역전을 하고 막 이렇습니다. 정말 도깨비 팀이 되어버렸습니다. 원래 클리퍼스는 되게 저는 안정적인 팀이어서 좋아했는데, 제가 카와이 레너드, 제가 이제 음, 뭐 카조향, 드조향이라고 하잖아요. 뭐 드로잔에게서 조던의 향기가 난다. 뭐 카와이에게서 조던의 향기가 난다. 이래서 저는 약간 조던 스타일로, 버틀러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이제 조던 스타일로 경기하는 그런 플레이어들을 좋아해서 제가 어떻게 보니 하다 보니까 클리퍼스가 퍼스트 팀이 지금 되어버렸는데, 자, 문제는 네, 그 안정적인 네, 카와이 레너드가 지금 없는, 없는지 너무 오래돼서 네, 레너드가 지금 <laughs> 누구 팀 선수인지 네, 어, 좀 헷갈릴 정도입니다. 자, 그럼 이제 멤피스 대 예, 클리퍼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피스 홈에서 댈러스한테 한번 그때 연패 끊길 때 한번 지고 나머지 다 이겼습니다. 자, 클리퍼스는 지금 원정에서 삼 승 거뒀고요. 인디애나랑 마이애미한테만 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맞대결은요. 원래 맞대결은 멤피스랑, 어, 클리퍼스랑 하면은 어, 최근에는 멤피스가 다 이겼네요. 최근 세 경기는 멤피스가 다 이기고 그 이전에만 클리퍼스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먼저 정리해보면은 그래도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삼 점이 네, 클리퍼스가 삼 점 자투가 상당히 좋고요. 뭐 득실점도 뭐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리바운드도 뭐 스티브 아담스가 있지만 절대 밀리진 않습니다. 네, 두 팀 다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최근 맞대결 수치는요. 어, 맞대결은 정말 타이트하네요. 영 점 이 점 차이로 네, 멤피스가 멤피스만 승리한다 이렇게 나왔고, 나머지 부분들도 뭐, 어, 절대로 클리퍼스가 밀리지는 않습니다. 물론 저 기록에는 개자지 두오가 개좌지 두오가 듀오가 있었던 시절의 기록이고요. 자, 최근 다섯 경기 멤피스는 네 경기 입었, 어, 네 경기 이겼고요. 클리퍼스는 퐁당퐁당 네, 이 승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 최근 다섯 경기만 봤을 때는 멤피스가 이에프에프 십구 점 정도 차이가 나고, 그런데 이 세부 스탯들을 보면은 또 절대 클리퍼스가 딸리진 않아요. 물론 멤피스가 득점을 백이십 점 이상 때려박았기 때문에 리바운드도 차이가 나기는 합니다. 네, 여기 득점이랑 리바운드에서 전반적인 네, 이에프에프 차이가 좀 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내일 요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점 차이가 나는데, 티비에스 값은 오 점 차이가 나는데, 예, 멤피스가 네, 칠 점 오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요 경기, 네, 제가 이렇게 하면은 이미 다 아시죠? 네, 이거는 예, 네, 이렇게 두 개 걸쳐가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 일반승, 클리퍼스 프렌승, 네, 이렇게 두 개 걸쳐가고요. 자, 마지막 경기, 네, 레이커스가 지난 경기에서 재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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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뉴욕을 잡아냈지만 뉴욕과 밀워키는 클래스가 다른 팀입니다. <laughs> 네, 뉴욕과 밀워키는 클래스가 다른 팀이라는 거 우리가 항상 염두해야 됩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갈매기의 그런 괴물 같은 퍼포먼스가 되게 최근에 좀 재밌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마음은 레이커스 쪽으로 많이 가요. 근데 이제 밀워키라는 산을 어떻게 넘어갈 것이냐, 뭐 이건 또, 예, 또 이제 다른 문제가 되겠죠. 네. 자, 아, 레이커스는요, 어, 레이커스 홈인가요? 네, 그쵸? 레이커스 홈이죠. 레이커스는 최근 홈에서 삼 승 거뒀고요. 밀워키는 원정에서 별로 성적이 안 좋았지만 지금, 아, 서부 원정 시작되고 포틀랜드랑 클리퍼스를 다 잡아냈습니다. 우선 요 경기 back-to-back 경기였는데 뭐 잘 치렀습니다. 자, 맞대결 펼쳤을 때는요, 밀워키, 레이커스, 레이커스, 밀워키, 밀워키, 밀워키가 삼 승 이 패로 조금 더 앞섭니다. 자, 아, 최근 레이커스의 홈, 밀워키의 원정 경기력 둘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전반적인, 와, 자유투율, 레이커스 자유투율 육십팔 퍼센트. 예. 오히려 이게 바뀌어야지, 바뀌어야지 좀 수긍이 되는 그런 숫자인데, 어, 요새 쿤보가, 어, 작년 말부터, 어, 자유투를 되게 잘 넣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침대좌가 다시 소환이 되는데, 자유투는 농구 선수가 얼마든지 <laughs> 극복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예, 침대자는 또 여기서, 어, 갑자기 의문의 일 패를 하고 갑니다. 자, 이에프에프는 백삼십육 대 백이십이로 네, 두 팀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맞대결은 밀워키가 네, 삼 승 이 패로 조금 더 앞섭니다. 근데 득실 마진은 삼 점 차이고요. 야투율 삼 점, 자유투는 요땐 또 레이커스가 좋습니다. 이에프에프는 구 점 차이로 밀워키만 승리한다. 네, 이렇게 나오고, 자, 레이커스의 최근 다섯 경기는 두 경기만 승리를 했고요. 그래도 밀워키는 최근에, 예, 어, 네 경기 더 잡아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다섯 경기는, 어, 레이커스나 밀워키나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예, 조금 편차, 이에프에프 편차가 좀 크게 납니다. 자, 그래서 토니볼에서는 요 경기, 네, 티비에스 값이 밀워키가 팔 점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요거, 어, 밀워키, 아, 마이너스 삼 점 오 핸디승 이렇게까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어, 내일은 경기가 많은데, 예, 제가 좀 경기를 네 경기만 치렀습니다. 제가 약간 좀 개인 사정이 있기도 하고 <laughs> 경기 수가 많으면 제가 또 호흡도 딸리고 그래서 네, 네 경기만 진행을 했고요. 어, 나머지 경기들은 제가 대시보드에다가 다 올려놨으니까, 아, 대시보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토니볼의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